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은 또 오랜만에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가족 간의 여행을 다니실 때 정말 좀 적절한 차량, 거기에 가성비와 그다음에 퍼포먼스, 그 다음에 또 좀 brand value까지 생각하시는 차량 중에 정말 최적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전에도 저희가 이 차량 여러 번 찍긴 했는데 그때마다 항상 인기가 많았던 차량이에요. 바로 BMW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독보적인 세그먼트, 정말 독보적인 라인업 인기를 차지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바로 OGT 차량이고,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또 OGT 중에서도 눈길 빗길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한 xDrive 4륜구동의 OGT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정말 상태 좋고 그 다음에 전차주의 병적 관리가 느껴지는 차량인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하나하나 설명드릴 거고요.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은 1,500만 원입니다. 지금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요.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2010년 12월에 등록한 2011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2만 2천 킬로, 연식 대비 아주 준수한 키로수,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고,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OGT 35i xDrive 차량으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가족 간의 여행이 많으신 분들, 근데 또 거기에 또 독일 3사까지 좀 brand value까지 좀 같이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가성비 좋게 이 차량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고요. 이제 이 차량 외관 한번 살펴볼 건데, 일단 white body, 네, 호불호 안 갈리는 white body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깔끔하죠? 정말 깔끔하고, 그다음에 전차주가 진짜 관리했던 차량이에요. 진짜 관리 안 했던 차량이라고 하면은 요 정도 연식되면은 좀 고질병들이 발생이 되거나 아니면 조금 손볼 때가 많은데, 이 차량은 진짜 손볼 수 있는 부분은 전차주가 다 손을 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엔진 오일, 미션 오일 이런 오일류 같은 거는 그냥 접어둘게요. 그걸 제외하고 또 벨트류나 그 다음에 미미류, 그 다음에 또 하부 세팅의 그 볼 조인트, 그 다음에 하체, 차체를 잡아주는 arm까지도 전체 다 교체가 된 차량이어서 지금 당장에 교체가 들어갈 이유가 하나도 없는 차량이에요. 그 정도로 컨디션이 좋은 차량인데, 일단 앞면부 보셨을 때 BMW의 시그니처, 그 다음에 패밀리 룩이죠. Kidney 그릴, 그 다음에 엔젤 아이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 지금 라이트도 지금 백화현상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 헤드램프 워셔 들어가 있고요. 범퍼 컨디션부터 시작해서 전체로 본네트 컨디션, 그 다음에 휀다 컨디션 깔끔해요. 확실히 완전 무사고 차량인 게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측면부에도 카메라가 한 개 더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사이드 미러 쪽에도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70도 around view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휠로 들어갈게요. 휠로 보면은 휠도 지금 순정 휠로 들어가 있고요. 크게 잠길 수 없습니다. 살짝의 생활 스크래치 있는데 요거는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타이어 컨디션도 앞 타이어 제가 봤을 때 반 이상 남았어요. 5, 60% 남았습니다.
사륜구동이에요. 사륜구동인데 또 타이어까지도 이렇게 50, 60% 남아가지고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지만, 만약에 조금 더 나는 신경을 쓰고 싶다 하시면 윈터 타이어로 살짝만 교체해 주시면 이 차량 진짜 다가오는 겨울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또 측면부로 쭉 보시면은 지금 일단 문코키스도 안 보여요. 진짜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거기에 틴팅 컨디션까지 괜찮고요. 그 다음에 요 OGT 차량 같은 경우는 진짜 독보적인 라인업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C필러까지 떨어지는 이 투리스모 차량의 그런 시그니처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 또 요즘 대세, 요즘 그랜저에도 적용되는 이 frameless door, 예전부터 이 BMW에는 요 GT 라인에는 이렇게 frameless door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frameless door까지 적용이 되고요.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도 보시면 순정휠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크게 기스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D타이어나 앞타이어보다 더 많이 남아있네요. 네, 일단 D타이어 같은 경우 지금 7, 80% 정도 남아있거든요. 요번 연도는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내년까지도 충분히 타실 수 있는 그런 타이어 컨디션까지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뒤에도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이 OGT 차량 봤을 때 앞에보단 뒤에가 더 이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뭔가 SUV 같은 느낌도 들고 그 다음에 세단 같은 느낌도 들고 멋스러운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GT라고 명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테일 램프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습니다. 거기에 또 틴팅 컨디션도 지금 상당히 좋은데 글라스 틴트, 네, 요 브랜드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옵션으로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듀얼 머플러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하면 또 트렁크, 네, 트렁크 공간, 네, 그 다음에 개폐 방식 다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개폐 방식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 간단하게 이렇게 개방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또 아주 GT만의 독보적인 오픈 방식까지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딱 열었을 때 개방감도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짐 싣고 뺄 때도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이런 개폐 방식, 그 다음에 공간성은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정말 공간성 넓고요. 그 다음에 폴딩까지도 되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이런 뒷자리 공간성까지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진짜 휠기스도 크게 없어요. 진짜. 그 다음에 타이어 컨디션 좋고 외관 컨디션 보시다시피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아주 깔끔하고요. 뭐 깨진 데 전혀 없이 정말 완벽한 모습을 띄고 있는 1,000만원 중반대 OGT 차량, 거기에 또 사륜구동 xDrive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OGT 차량이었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성, 그 다음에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청결도 합격입니다. 진짜 담배 냄새 안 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까지 상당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휘발유 차량인데 관리 정말 잘 돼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제 옵션으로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운전석 조수석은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들어갑니다. 위로 올라가면 또 개방감 넘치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는 모델인데요. 한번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진짜 한 번뿐만 아니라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이렇게 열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데, 지금 작동 상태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개방감 하나는 진짜 끝내주는 차량이에요. 네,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여기로 보시면 또 ECM 룸미러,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앞뒤 2채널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핸들 쪽으로 넘어올게요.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기능, 음성인식 버튼, 볼륨 버튼들 들어가 있고 왼쪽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 앞에 보면은 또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정말 있으면은 너무 좋은 옵션이거든요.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으로 넘어가서 이제 보시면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창, 당연히 거기 안에는 순정 내비게이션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후진을 놓게 되면은 요렇게 말씀드렸던 270도 around view 시스템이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잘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OGT만의 매력인 요 수납 공간, 네, 이런 수납 공간도 추가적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CD 플레이어 기능, 즐겨찾기 버튼들, 그 아래쪽에는 공조기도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고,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도 열선 시트는 3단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BMW 고유의 이 기어 노브, 네, 전자식 기어 노브와 그 다음에 iDrive 시스템, 그 다음에 드라이빙 모드, 그 다음에 전체적인 옵션까지, 옵션 버튼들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오토 홀드 기능까지 적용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완벽한 패밀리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뒷자리로 넘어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한번 앉았고요. 일단 OGT 차량 앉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정말 뒷자리 공간성은 저희 그랜저 부럽지 않습니다. 예, 저희 국민차 그랜저 부럽지 않을 정도로 7 시리즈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정말 넉넉한 뒷자리 공간성이 마련이 됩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서 그 다음에 만약에 손님을 대접할 때도 뒷자리에 앉았을 때 미안한 감이 전혀 없을 거예요. 정말 편안하게 여행 갈 수 있는 뒷자리 공간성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딱 앉았을 때 착장감도 너무 좋고 시야 확보 면에서 그 다음에 개방감 면에서까지 확실히 뛰어난 모습을 뒷자리에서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자리 지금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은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요. 뭐 운대 찢어진 데 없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뭐 ISOFIX 기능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컵 홀더도 armrest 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는 3단으로 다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까지 뭐 뒷자리의 편의 옵션들, 그 다음에 공간성 뭐 하나 빠짐없는 패밀리카로서 최적의 OGT 차량, 이렇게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나가서 제가 제일 기대되는 건 이 엔진이에요. 정말 휘발유 엔진이고 아주 깔끔한 엔진 컨디션, 엔진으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기통, 예, 실키식스 엔진. 아, 너무 조용한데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진짜 잡소리 하나 없습니다. 정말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다시피 너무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6기통, 그 다음에 실키식스 그리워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아무래도 요즘에는 터보가 들어가면서 downsizing이 많이 되는 이 시점에서 운행의 재미를 즐길 수 있는 차량 중에 한 대가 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이제 스펙 가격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2010년 12월에 등록한 2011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2만 2천 킬로, 네, 연식 대비 정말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BMW의 독보적인 라인업, 네, GT죠. 그란투리스모 OGT 35i xDrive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은 1,500만 원. 네, 1,500만 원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특송거래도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많이 취급하고 있습니다. 국산차, 외제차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셔서 추가적인 정보도 요청하시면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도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요 OGT 차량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